열두 띠 동물 그림책이나 도서를 읽고 독후활동으로 만들어보는 한 장 미니 북아트 만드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열두 띠 동, 열두 띠 동물이 다 들어가는, 한 손에 들어가는 작은 그림책으로 만들어지면서 한 장으로 만들고, 그리고 완성된 후에 이렇게 끼워서 딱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지는 책이고요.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제가 보내드린 이미지 파일을 출력하셔서 동일하게 색깔, 동물들 특성에 맞게 색깔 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몸체 안에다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해서 열두 띠 동물의 이름을 쓰시는데 한자로 쓰셔도 되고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자, 한장북아트 만드는 방법은 먼저 종이를 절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절반 접힌 선에 따라서 접어줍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먼저 말씀드린 이렇게 북아트 만들 때 이 이미지 파일들 머리가 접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원본 파일로 보내드렸으니까 컴퓨터 프린터에 맞게 크기를 조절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런데 제가 사이즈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출력하시면 저하고 동일하게 진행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긴 방향으로 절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선을 따라서 다시 십육 등분으로 접어진 종이를 자, 보시기 편하도록 제가 빨간 색깔로 줄을 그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위로 자를 건데요. 자, 이렇게 쥐부터 호랑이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용부터 말까지, 그리고 여기는 원숭이부터 개까지만 잘라줍니다. 종이를 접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포개서 접으시고 뒤로 접으시고 지그재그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앞으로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 뒤로 접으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접으시고, 또 뒤로 접으시고, 앞으로 접으시고, 뒤로 접으시고, 또 앞으로, 뒤로, 또 앞으로, 뒤로.
또 앞으로, 뒤로, 앞으로. 자, 이렇게 해서 접으시면 지그재그 모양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아직은 풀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동물들의 모양이 순서대로 돼 있는지만 잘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제가 맞춰놨기 때문에 순서는 잘 맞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이제 떠 있는 부분들을 풀칠해서 붙여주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붙였습니다. 그리고 토끼하고 그 다음 용 부분 하면 이렇게 붙었죠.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이 부분까지는 신경 쓰지 않고 쭉 붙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돼지 칸을 제외하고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되거나 뜨는 부분들은 전부 풀칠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돼지 부분은 왜 주의를 해주셔야 하면, 하냐면 이 미니 북아트가 그냥 두면 이렇게 벌어지니까 벌어지는 부분을 나중에 이 남은 종이로 한 바퀴 빙글빙글빙글 돌려서 여기에 이렇게 끼워줘야 됩니다. 끼워주는 부분이 생기려면 다 붙이면 끼우는 부분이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끼워지는 부분이 어디냐면 돼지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돼지에 이 여기다가 끼우는 거기 때문에 돼지가 있는 칸만 붙일 때 주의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붙이시냐면, 자, 돼지가 있는 칸을 붙이실 때 이 부분으로 끼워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풀칠할 때는 여기에 끼워질 거니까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풀칠하실 때 끝부분이랑 여기만 살짝 붙어 있도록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남은 종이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마지막 돼지까지 있고 요 남은 부분에다가 뭐 책에 대한 독후 활동을 쓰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잠금 장치를 만들어야 되니까 오른쪽 위에 부분 종이를 내리셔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접어준 종이를 한번 접고 또 한번 접고, 그러면 이제 남는 부분이 생기죠. 남는 부분을 아까 마지막에 돼지 풀칠했던 부분, 여기 보시면 윗부분만 붙여놔서 여기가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 부분에다가 이 남은 종이를 끝까지 끼운 다음에 이렇게 끝까지 끼운 다음에 눌러주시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벌어지지 않는 한장 북아트가 완성이 됩니다. 그렇게 다음에 읽은 책의 제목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뒷부분에다가는 뭐 지은이, 출판사, 그리고 본인의 이름 이렇게 써서 미니 북아트 만들어 보았습니다.